왕, 왕자도 마녀와 똑같이 외쳤어요.
아,
라푼젤, 라푼젤, 머리카락을 내어줘요.
어, 뭐.
그러면 긴 머리채가 되었어요. 왕자도 그 머리채 타고 탑을 척척하고 내 올라갔어요. 와, 왕자님보다 마녀님 왜 무거울까요? 왕, 왕자는 만나죠. 마녀는 라푼젤의 라푼젤의 머리를 딱똑하고 잘라버렸어요. 마녀는 라푼젤의 머리를 확 하고 놓아버렸어요. 왕, 왕자는 깜깜한 가, 그 가시에 몸을 찌고 말았어요. 왕자는 계속 앞에만 보고 뒤에만 보고 다녔어요. 그때 라푼젤의 머리통이가 아니 노예통이가 튀었어요. 왕자는 라푼젤 노예통이에 따라갔어요. 잉? 이게 왜 그러지? 라푼젤의 눈물이 왕자한테 떨어지자 왕자가 딘 눈을 번쩍하고 떴어요. 라푼젤, 이제 우리 다시 헤어지지 말아요. 라푼젤은 왕자와 왕자 성으로 가서 결혼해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
어, 재밌다. 처음에, 처음에 이모가 못 들었어. 처음에 다시 읽어봐봐. 처음에, 처음에를 이모가 못 들었어. 응.
여기요?
어, 거기요.
한 부부는 양배추가 너무 먹고 싶었고 양배추를 뜯다가 그만 들키고 말았어요. 마녀는 화난다. 마녀는 아가가 태어나서 냉큼 되어가 버렸어요. 그리고 그 이름을 라푼젤이라고 불렸어요. 그게 양배추라는 뜻이에요.
라푼젤, 라푼젤은 높은 탑에 가서 살았어요. 그리고 탐스러운 머리카락은 황금처럼 빛났어요. 라푼젤, 라푼젤, 머리카락을 내어드려라. 그럼 긴 머리채가 내려갔어요. 마녀가 그 머리채를 타고 척척하고 올라갔어요. 왕자가 그때 그, 그 모습을 보았어요.